지난 10월 30일 스포츠 꿈나무 후원 자선 골프대회가 강원 홍천군 샤인데일 CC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굿리치가 후원하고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협회와 공동 주최하는 행사였습니다. 스포츠 꿈나무 후원 자선 골프대회는 전현직 국가대표인 이충희 감독, 유남규 감독, 양의지 선수 등 레전드들과 연예인 그리고 각 기업의 CEO분들이 스포츠 꿈나무를 위한 장학기금 마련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행사 전날 물품 준비를 위해 구슬땀을 흘린 국가대표 레전드들과 굿리치 스태프.
제가 이 국가대표 선수의 젊은 피거든요. 이 젊은 피들이 모여서 손님 맞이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 굿리치에서도 또 이렇게 많이 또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일손을 거들어 주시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수월하게 정말 재미있게 잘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대표 레전드들은 행사 당일에도 이른 아침부터 골프장을 찾은 귀빈들과 사진 촬영, 동반 라운딩을 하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협회 박노준 회장은 이번 행사의 메인 후원사가 되어준 굿리치의 한승표 대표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며 좋은 자리를 만들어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행사는 굿리치의 후원으로 인해서 스포츠 꿈나무 장학기금 마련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굿리치의 사회적 어떻게 보면은 환원이지요. 그리고 책무성을 열심히 해준 덕분에 이렇게 큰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국 스포츠의 밑거름이 되는 스포츠 꿈나무들의 장학기금으로 모두 전달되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고 뜻이 있는 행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기회를 비롯해 한승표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굿리치는 앞으로도 사회공헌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험의 바른 이치, 굿리치.